자, 어디로 가야 되냐. 자, <clears throat> 사냥꾼의 오두막 갑니다. 일 번. 여기서 먹고 채석장을 들릴까 말까. 여기 늪지 돌았다가 포탈 타고 이 번. 여기 다 먹은 게 아니구나. 생명의 정수. 어이씨. 왜 그래 나한테. 어? 야, 왜 그래? 아유. 가네요. 자, 어, 때릴 거야? 아. 가냐? 그래, 가라. 맞붙어 싸우다가 이게 아닌 것 같으니까 가죠. <laughs> 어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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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. 그치. 어이씨, 큰일 났다. 어. 어.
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아, 전멸. 아, 전멸 다 썼네. 어이씨. 어, 잠깐, 쟤 잡을, 잡아버릴까? 어디 갔니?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쟤 죽었겠죠? 아, 일로 오나? 아, 젠장아. 요거, 요거 아니에요? 왜? 나한테 올라고?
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잠깐만. 전멸이 없구나. 내가 저, 어이구, 씨. 어이, 뭐야. 일단, 요리 하나 먹고. 어이씨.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뭐야, 어디까지 가야 돼? 더블유 찍고. 으아! 아니, 이거, 이런 경우가 있나? <laughs> 이렇게 다들 재? <laughs>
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어씨. <clears throat> 뭐, 나한테 올라고? 그러지 마라. 이씨, 어, 하지마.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죽어. 죽어, 임마. <laughs> 뭐야, 이거 왜 이동해, 이거. 어. 씨, 갇혔어. 안 돼. 한쪽으로. 피 잠깐 먹고. 시야 한번 봐주고. 그치. 이럴 때 이쪽으로. 아씨. 큰일 났다. 어.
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어디로? 저쪽으로? 아하. 아, 이거, 잠깐만. 이거 누가 먼저 어, 이니시를 넣어야 되는겨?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그래, <laughs> 다들, 다들 긴장해요. 잠깐만. 쟤 누구지? 쟤는 처음 보러. 얘가 바스킨이고, 파샤고. 일로 가버려. 에이씨. 너부터. 그렇지. 나도, 그렇지. 한 번 더. 여기. 이거 하고, 저거 하고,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아, 둘이 싸워. 왜 나한테 그래. 그렇지. 아, 일로, 아이고, 큰일 났네. 아, 여기서, 여기 있다가, 십사, 십삼.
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어? 잠깐만. 그렇지. 둘이, 둘이 싸워라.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오지마. 오지마. 제발. <laughs> 왜 둘이 싸워. 서포터한테 지랄이래, 이 새끼들. 아유, 씨. 나가.
곧 자기장이
아, 이 나만 M 쓰고, 야, 먹지마, 씨. 아, M 없어. 큰일 났네. 자, 아, 요거 하나 만들고. 어, 이거 맞네? 오케이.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궁? 예. 몇 초야? 모르겠다. 아, 근데 이게, 이게 게임이 이렇게, 이렇게 되는 <laughs> 경우가 원래 있는 거야, 이게? 이거 왜 이래? 먹지 마. 왜 자꾸 먹어, 불을. 이 궁을 아꼈다가, 그, 자기장 저기 할 때, 할 수 있을래나? 그치. 둘이 싸워라. 그럼 내가 마지막에 하지 마, 나한테. 아이씨. 먹지 마. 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.
음, 그렇지. 죽어가고 있고. 아, 저 한 명 쟤를 못 잡겠네. 내가.
자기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보내버려! 그렇지. 아, 못 잡았어? 어, 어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너 여기 있어봐. 아, 나 없어! 아, 씨, 전멸 없어! 아.